상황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이 소선지서 읽을 때 호세아, 아모스, 또 요나 같은 선지자요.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시대적으로 같은 동시대 시대의 사람이지만은 어, 조금 이렇게 세밀하게 구분을 하면 가장 먼저 올 사람이 요나 되겠죠. 요나, 요나가 되겠고, 그 다음에 아모스 되고, 그 다음에 호세아 되고, 그 다음 미가, 이사야 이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 북쪽 이스라엘의 그 상황을 살펴보는데요. 어, 이 열왕기하입니다. 열왕기하. 그러니까 우리가 이 소선지서 읽을 때 열왕기하와 같이 읽으면 좋은 소선지가 바로 호세아, 또 요엘, 아모스, 또 미가 같은 이런 선지서를 읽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아모스는 특히 이 열왕기하 십사 장에 있어요. 십사 장. 열왕기하 십사 장 내용을 가지고 살펴본 뒤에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음성으로 봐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까지 하였으니.
거기 요나 선지자 나옵니다. 그 요나 선지자, 요나서 말고 등장하는 내용, 등장하는 이 이름이 이 왕하 십사 장에 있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을 보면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 요나 선지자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죠. 어, 여기 요나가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이 여로보암은 어, 두 사람이라고 그랬죠. 여기 나온 여로보암은 후대에 나오는 여로보암. 북쪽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 여로보암 일 세고, 지금 이 아모스 시대에 여로보암은 이 세가 되겠습니다. 그 여로보암이 하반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그 영토를 굉장히 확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하맛이라는 지역이 나오죠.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다, 아라바. 아라바는 여러분 어디를 가리키겠습니까? 아라바. 아라바 많이 들어보셨죠? 아라바는 바로 사해바다를 가리킵니다. 남쪽으로는 사해바다까지, 북쪽으로는 하맛 입구까지. 지도를 보시면 이 지도가 화면이 옆으로 되어 있어서 그 거리감이 좀 없는데요. 거기 하맛이라고 나와 있죠. 하맛, 하란 밑에 하맛. 하란, 하란은 지금 터키 땅이 되겠고요. 하맛은 그 터키 밑에 하맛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올라갔어요. 하맛, 거기까지 북쪽 이스라엘의 영토가 넓어졌고, 남쪽으로는 사해바다까지. 아, 이 영토의 그 넓이를 따지면 다윗 시대, 솔로몬 시대하고 비슷해요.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로보암 이 세라고 하면 하나님 앞에 악행하고 바알 아세라 선지자 많이 섬겼던 왕인데 어떻게 이렇게 영토를 확장하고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흥을 했거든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가? 성경을 자세히 보면 그 이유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런 내용을 보면서 여로보암 이 세처럼 뭐 함부로 살아도 된다, 부패해도 된다, 우상 섬겨도 된다, 그렇게 적용하면 큰일 나겠죠. 이렇게 북쪽 이스라엘이 위세를 떨치면서 넓은 영토를 가지게 된 것은 우선 북쪽에 있는 그 아람, 시리아 나라가 약해졌어요. 아수르의 공격을 받아서 약해졌고, 또 아람을 공격했던 아수르도 북쪽과 이렇게 전쟁하면서 약해져서 북쪽 이스라엘이 이렇게 영토를 확장할 수 있게 된 것인데, 그런 국제적인 정세를 제외하고라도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중요한 원인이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나와 있어요. 이십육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레위인자도 없고 노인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고난에 대해서는 무슨 고난이냐 뭐 구체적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알 수는 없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울 자도 없는 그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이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렇게 나오는데 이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셨으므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로다.
하나님께서 이 북쪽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셨어요. 어, 그 긍휼히 여기시는 내용은 이 북쪽 이스라엘을 멸절시키겠다고 그렇게 언약을 맺지 않았기 때문에 불쌍히 여기셔서 죄짓고 있는 여로보암의 손을 통하여서 이렇게 부강하도록 허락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몰라요. 이렇게 죄짓고 타락하고 범죄한 북쪽 이스라엘을 끝까지 불쌍히 여기시면서 그 죄짓는 여로보암의 손을 통하여 이렇게 경제적으로 부흥하고 나라가 넓어지도록 그렇게 허락을 하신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북쪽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깨닫고 돌아왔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십팔 절에 보면 그 조금 더 부연해서 이 여로보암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여로보암이 잘나거나 정치적으로 무슨 어떤 전략을 잘 세우고 또 전쟁을 잘하거나 경제정책을 잘해서 그렇게 나라가 부강하게 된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이십팔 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십팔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로보암의 남은 사적과 모든 행한 일과 쌓은 업적과 다메섹을 회복한 일과 이전에 유다에 속하였던 하맛을 이스라엘에 돌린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 또 다른 성경에 보면 여로보암이 이 일대 여로보암의 그 악행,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하는 그런 기록도 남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아모스 선지자가 북쪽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말씀을 전하였다. 경제적으로는 부강하고 영토도 굉장히 확장이 되고 잘 사는 나라가 되었지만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우상 섬겼던 그 백성들과 왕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가 바로 아모스 선지자가 되겠습니다. 이 아모스 선지자는 지난번에 배운 대로 드고아 출신, 남쪽 유다 출신이라고 그랬죠. 어, 뽕나무를 재배하고 그 뽕나무는 무화과 종류의 나무라고 보면 됩니다. 우리 한국의 뽕나무하고 똑같은 게 아니고요. 그 뽕나무를 재배하고 또 양을 많이 키웠던, 양 몇 마리 키운 그런 목동이 아니고 양을 많이 키운 그런 목자였다 하는 것을 성경은 알려주고 있고, 그러면 이제 이 아모스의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는 구 장까지 되어 있는데요. 이 아모스 내용은 다섯 가지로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아모스의 내용은 북쪽 이스라엘 향하여서 심판을 선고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것을 촉구하는 내용이죠. 그 심판의 내용도 환상을 통하여 다섯 가지로 보여주고, 제일 마지막 부분에는 또 회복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북쪽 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당하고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구 장에 가서 회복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완전히 사라진 북쪽 이스라엘에 어떻게 회복이 적용될 수 있는가? 그러므로 이 아모스 이 말씀도 신약과 연결을 해서 우리가 해석하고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아모스 내용을 북쪽 이스라엘에게 경고하는 그 말씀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일차적으로는 당시에 역사적으로 북쪽 이스라엘을 경고하고 심판을 예언한 내용이지만은 신약 시대까지 내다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의인은 없다라는 메시지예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하는 그 메시지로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육 절까지 그렇게 기록을 하는데, 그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육 절까지 나오는 민족이 나라죠. 나라. 나오는 나라가 민족이 여덟 민족이 돼요. 그 가운데 뭐 두로, 시돈, 또 아람, 다메섹으로 나오죠. 또 이 가자, 또 암몬, 모압, 에돔 이렇게 쭉 나오는데 거기에 북쪽 이스라엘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누가 포함되어 있는가 하면 남쪽 유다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내용은, 아모스 내용은 북쪽 이스라엘을 향하여서만 심판을 경고하는 말씀이 아니고 유대인들, 이스라엘 포함해서 모든 이방인들까지 우리 인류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그 메시지 가장 첫 번째로 오는 것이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그것을 알려주고 있는 내용인데요. 성경을 다 살펴볼 시간은 없고요. 우선 구 절 말씀, 이 아모스 일 장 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음이라.
두로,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두로 하면 조금 이따 지도 보시겠습니다만 두로라는 그 나라, 페니키아죠. 옛날 세계사로 보면 두로라는 이 나라를 향해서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않겠다. 반드시 심판하겠다 이 말씀이죠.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서너 가지 죄예요.
두로 하면은 여러분 잘 알잖아요. 두로, 시돈, 그 우상이 우글우글한 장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향하여 말씀할 때 너희들에게 서너 가지의 죄가 있다. 서너 가지의 죄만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패턴이, 이런 반복적인 문장이 여덟 개 민족에게 동일하게 그렇게 적용돼요. 지금 이제 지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도 보시면 지금 여덟 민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게 돼 있죠. 남쪽 유다, 이스라엘, 두로, 다메섹, 암몬, 모압, 에돔, 가사, 요즘 말하면 가자, 가사 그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 여덟 민족을 향하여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포함해서 요 앞에 문장이 똑같이 그렇게 돼요. 너희들에게 서너 가지 죄악이 있다. 내가 벌하는 것을 결단코 거두지 않겠다. 반드시 벌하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 이 장으로 넘어와서 이 장 사 절 보면 이 장 사 절에서 유다를 향하여, 남쪽 유다죠. 여러분, 남쪽 유다는 하나님께서 그 혈통을 보존하시죠. 왜 보존하십니까? 장차 남쪽 유다의 그 혈통을 통하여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시기 때문에 남쪽 유다의 혈통을 보존하셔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도 그들이 혈통을 잃지 않고 계속 보존하시다가 결국은 이 요셉과 마리아 정혼하고 잠자리 하지 않은 그 상태에서 이 마리아를 통하여, 유다지파 마리아를 통하여, 유다지파 요셉을 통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메시아가 이 세상에 오시는데, 이 남쪽 유다를 향하여서도 똑같이 말씀하세요. 똑같이 말씀하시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똑같이 말씀하시는가? 여러분 다시 이 장 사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니라.
서너 가지 죄가 있다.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않겠다. 반드시 심판하겠다.
지금 여러분 이렇게 여덟 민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내용을 보면 똑같이 반복돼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똑같이 반복할까요? 각 민족에게 해당되는 죄가 있죠. 그 죄악의 차이는 조금씩 조금씩 차이 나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서너 가지라고 그렇게 지적하면서 유다까지 포함해서 그 벌을 결단코 거두지 않겠다, 심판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유대인, 하나님의 백성뿐만 아니고 모든 이방인에 이르기까지 아담 하와의 후손으로 출생한 사람들은 죄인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놓고 우리가 신약 성경에서 찾아봐야 되는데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강조하지 않으셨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벌써 아모스 선지자를 통하여 북쪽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면서 북쪽 이스라엘만 죄인이 아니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메시아 혈통인 유다 지파까지도 다 죄인이다. 그리고 그 죄를 가지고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 반드시 심판을 받아야 된다 하는 그 내용이에요. 그것을 지금 양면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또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은 죄인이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오 절입니다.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살리리라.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로, 로마서 그 다음 장에 보면 됩니다. 삼 장 십 절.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로마서 삼 장 십 절을 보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도 없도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 십일 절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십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깨닫는 자도 없어요, 사실은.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도 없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로 개입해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 찾는 사람 없어요. 깨닫는 사람도 없어요. 그 남쪽 유다, 북쪽 이스라엘 하나님의 사랑을 그토록 많이 받은 민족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 깨닫지 못해요. 우리가 아모스 읽으면서 이 사람들 참 우둔하구나, 어떻게 이렇게 깨닫지 못하는가. 우리도 동일해요. 지금 성경에 보면 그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고 너희들도 똑같다. 깨닫지도 못하고 깨닫는 사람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도 없다. 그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 절 보면 사도 바울이 그렇게 또 말씀하죠. 십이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래서 이 아모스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육 절까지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고 꾸짖으면서 동시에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을 사도 바울은 다 치우쳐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삼 장 이십삼 절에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는 개개인 모든 사람, 어느 한 사람 가릴 것 없이 이스라엘의 혈통, 유대인의 혈통 상관없이 이방인의 혈통 상관없이 다 죄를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을 아모스를 통하여 구약 성경에 우리에게 한번 다시 짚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아모스 일 장 일 절 서두 부분에 읽으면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나도 그 속에 포함되어 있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원래 하나님 나는 깨닫지도 못했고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하여 나머지 네 가지 부분의 말씀을 통하여 나는 하나님 만나게 되었고 그 메시아의 약속을 통하여 영원한 기업을 상급으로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날 저녁도 기도하면서 감사하는 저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